기쁜 성탄절이 곧 다가왔습니다. 성탄의 기쁜 소식이 온 세상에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성탄절은 아기왕 예수께서 절망적인 세상에 생명과 소망의 빛으로 오신 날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약속대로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바로 나사렛에 살고 있던 요셉과 마리아였습니다. 이 두 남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성육신하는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어떻게 탄생하셨는가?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습니다. 성경은 예수께서 탄생하시기 전 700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처녀에게 태어날 것을 예언했습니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다 같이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1.1획도 변함이 없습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 선지자가 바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한 이사야 선지자지요. 이 예언의 성취를 위해 나사렛에 살고 있던 처녀 마리아를 선택했습니다. 마리아는 이미 요셉이라고 하는 청년과 정혼 관계에 있었습니다. 정혼이란 유대나라 혼인 관습 중 하나인데, 자녀들이 어릴 때 부모들끼리 서로 혼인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당신 집 딸아이를 보니 참 귀엽네요. 우리 집 아이가 자라면 우리 둘을 혼사시킵시다. 이런 말이 처음에는 부모들 간에 장난삼아 오가다가 이제 다음에 그럴 바에야 정식으로 두 아이를 엮어주도록 양가가 약속을 합시다 하고 합의를 보는데 이것이 정혼입니다. 이러한 정혼 관계에 있는 남녀는 15, 16세가 되면 언제든지 부모의 허락을 받아 결혼식도 이제 동거할 수도 있고 또 결혼할 수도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아직 결혼식은 올리지 않았고 물론 동거도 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잉태를 한 것입니다.
요셉은 사랑하는 약혼자가 임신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고민하다가 이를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관계를 끊으려고 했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청년이었습니다. 만일 이 사실이 온 동네에 알려지면 그 마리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율법대로 돌에 맞아 죽습니다. 바로 그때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임신한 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이죠. 다 같이 이 일을 생각할 때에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남자의 씨를 받지 아니하고 태어난 유일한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입니다. 메시아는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날 것이라고 이미 창세기에 예언되었습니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을 가르칩니다. 바로 그 여자는 마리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원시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은 이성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 불가사의한 사건입니다. 인간의 이성과 과학을 초월한 신비로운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동정녀 탄생은 2000년 동안 무신론자들에게 또는 현대 과학자들에게 심지어는 현대 신학자들에게까지 무수한 공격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처녀가 아기를 낳을 수 있느냐? 다른 것은 다 믿어도 이것만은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혹시 이 문제에 대해서 아직도 납득을 못하시는 분이 아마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코미디언 가운데 왜 구봉서 씨 계시잖아요. 지금은 이제 장로지만은 이분이 초신자 때 처음 전도를 받아서 아마 연예인들끼리 어느 집에서 성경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이번에 이 마리아 이 동정녀 이 문제를 공부하고 있을 때 어떤 그 초신자 연예인이 앉은 분이 난 이거 도대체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건 믿을 수가 없는 일이라면서 이 문제를 가지고 오랫동안 막 그냥 토론을 하면서 막 진도가 나가지를 않았대요.
그걸 지켜보고 있던 이 구봉서라고 하는 이 초신자가 하는 말이, 야, 이 사람아, 아니 약혼자도 받아들이는데 자네가 뭔데 안 받아들여? 어? 아니 요셉도 받아들였는데, 아, 이 사람아 이제 받아주어 하면서 야단을 치니까 찔끔했대요. 여러분도 그냥 받아들이십시오. 이건 믿음이지. 예. 근데요, 이것을 믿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1장 1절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이 뭡니까? 이 말씀이죠. 다 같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거 믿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우주 만물 창조하신 거 믿습니까? 이 말씀을 믿으면 성경의 모든 의심은 사라집니다. 왜요? 아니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무언들 못하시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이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런데 예? 물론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아기가 낳도록 하나님께서 정한 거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남자 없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를 시켰다. 아니 뭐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뭐 그거 어려운 겁니까? 그러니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자유주의 신학자는 동정녀 탄생이 아니면 어떠냐, 즉 유부녀가 나오면 어떠냐 이런 말인데 이거 안 됩니다. 예수의 동정녀 탄생은 기독교 교리의 핵심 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일 동정녀 탄생을 안 믿는다면 우리는 벌써 믿음의 첫 단추를 잘못 끼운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예수의 동정녀 탄생이 중요한 이유는 뭡니까? 인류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구세주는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아담으로부터 원죄를 물려받은 사람은 안 됩니다. 왜요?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 없으니까요. 물에 빠진 사람을 건지려면 물에 안 빠진 사람이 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일 예수가 남자의 씨로 잉태되었다면 예수님 역시 죄인입니다. 네. 그러면 죄인인 예수가 어떻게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의 씨를 받지 아니하고 태어났기 때문에 원죄가 없습니다. 원죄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짓는 자범죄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세요. 다 같이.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은 너희가 아나니 죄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죄가 없습니다. 이게 다른 종교의 교주와 다른 겁니다. 석가모니나 공자나 소크라테스 훌륭한 분들입니다. 그러나 역시 그들은 아담의 후손입니다. 아담의 후손이니 원죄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죠. 왜? 이 몸속에 죄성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의 씨를 받지 않고 성령으로 잉태되어 나신 분이라는 거예요. 동정녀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믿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구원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는 예수, 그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참으로 놀라운 이름입니다. 성경에 있는 예수의 이름은 무려 256가지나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한마디가 아니라 뭐 하나님의 아들, 인자, 임마누엘 여러 가지 그 예수님을 가르치는 말들이 250가지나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의 이름으로는 완전하게 설명될 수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예수 이름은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셨습니다. 뭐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아버지가 아들의 이름을 짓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예수 이름은 태어날 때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을 해서 가르쳐 준 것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누구라 하라? 예수라 하라. 이게 천사의 고지입니다. 그런데 예수 이름의 뜻이 놀랍습니다. 예수, 무슨 뜻입니까? 오늘 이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아멘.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한마디로 뭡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라. 이것이 예수 이름의 뜻입니다. 여러분, 천지에 이렇게 귀한 이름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귀한 이름이 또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이 말씀 보세요. 다 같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존경받는 여러 이름들이 많지만 구원이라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한다는 구원이라고 하는 이름은 예수 이름 외에 없습니다.
천지에 있는 모든 이름 중 가장 귀하고 높은 이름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금 전에 이렇게 찬송했잖아요. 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나시기 전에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 이름을 송축합니다. 한평생을 뇌성마비로 살아온 송명희 시인, 예수의 이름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은 그 이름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이라. 이렇게 예수 이름을 고백했습니다. 또 어떤 성인은 예수의 이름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혀에 꿀송이처럼 달고, 예수 그 이름은 귀에 아름다운 멜로디로 울리고, 예수 그 이름은 마음에는 기쁨이 솟아나게 하는 이름이다. 여러분은 예수라는 이름을 들을 때 무엇이 떠오릅니까? 정말 그 이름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마음속에서 솟아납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잖아요. 89장에 보면 혀로 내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사랑의 향기로 건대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여러분의 찬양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 이렇게 예수 이름이 귀한가? 나를 구원한 이름이니까 귀한 것입니다. 다른 종교의 교주들은 인생에 교훈을 줄 수는 있습니다. 세상 나라의 왕이나 대통령이나 권력자들도 큰 일을 할 수 있어요. 경제 문제, 민생 문제, 국방 외교 이런 문제는 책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에 비해서 예수님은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십시오. 죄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이 뭡니까? 대속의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아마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그 방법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의 외아들을 십자가의 대속물로 내놓으신 것입니다. 그것만이 인간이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로이 레신이라고 하는 분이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라고 하는 글을 남겼는데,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지식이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육가를 보내셨을 것이다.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건강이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누구를 보냈을까요? 유명한 의사를 보내셨을 것이다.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돈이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업가를 보내셨을 것이다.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즐거움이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누구를 보냈을까요? 연예인을 보냈을 것이다. 그러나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죄사함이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 이름을 보내주셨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를 구주로 믿으시는 분 아멘 하십시오. 그러면 구원을 주십니다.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구원은 예수를 믿고 영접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말씀 보십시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죄에서 구원받고 사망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에서 구원받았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고 그랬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그랬어요. 예수 이름은 구원의 능력이 있어서 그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구원을 얻습니다. 이 말씀 보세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오른편 강도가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저를 기억해 주소서. 처음이자 마지막 기도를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리고는 그 강도를 데리고 낙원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강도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여러분, 다 같이 우리가 이런 기도 한번 드리고 싶어요. 다 같이 주여, 저와 저의 가족도 구원해 주세요. 저의 가족들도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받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 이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받고 영생의 확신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래전에 예언대로 하신 것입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다 같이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러분, 드디어 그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다 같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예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하나님은 높고 높은 보좌 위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감히 인간이 눈으로 볼 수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면할 수가 없어서 멀리서 두렵고 떨림으로 그 하나님을 경외할 뿐입니다. 그런데 그리도 멀리 계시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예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어 오셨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 말씀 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태초에 말씀으로 계셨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되셨다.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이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고 우리 귀로 들을 수 있고 우리 손으로 만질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로 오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워요. 아니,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찾아오신 것이. 그동안 높이 멀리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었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이 아니었습니까? 어떻게 우리 죄인들이 감히 그 앞을 나갈 수가 있어요? 두려우신 하나님이 아니었습니까? 시내산에서 우레소리와 함께 연기와 구름 가운데 임하시던 도무지 접근할 수 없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람이 죄를 범하면 3, 4대까지 징벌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봤다 그랬어요? 아버지를 보았거늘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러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심을 믿어라. 여러분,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확 바꿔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통해서 알게 된 그 하나님이 어떻게 마음에 와 닿습니까? 그 하나님의 모습이 어떻게 그려집니까? 예수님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어떻게 상상이 돼요? 어떻게 상상이 됩니까? 근데 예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모습이 그대로 그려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얼마든지 가까이 가서 그분의 옷자락을 잡고 그분의 눈에 눈동자를 맞추며 얼마든지 친구처럼 대화할 수 있는 분입니다. 얼마나 평범하고 또 평화로우신 분입니까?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 세상에 짓밟히는 자들에게 제일 먼저 찾아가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일일이 찾아가 가까이 하시며 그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교제도 하고 또 그들을 치유하고 소망을 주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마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가까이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찌 그뿐입니까? 마지막에는 당신의 살과 피까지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마지막 최후의 만찬 때 제자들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여러분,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어요. 구약에는 양의 피를 흘렸어요. 그건 예표입니다. 피를 흘리려면 하나님이 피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될 수밖에, 육신을 가질 수밖에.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피 흘린 거예요. 대속의 피를 흘려주셔서 죄를 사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를 기념하는 성찬 예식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정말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다 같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풍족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면, 임마누엘의 신앙을 갖는다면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임마누엘의 신앙은 우리에게 놀라운 삶의 변화와 능력을 가져다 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는 정말 강하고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골리앗을 향해 가는 다윗의 담대함 어디서 온 겁니까? 임마누엘의 신앙입니다. 네, 그때 골리앗을 향한 다윗의 외침을 기억하십시오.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왔지만 나는 전능하신 여호와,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그러니까 담대할 수밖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윗의 임마누엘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임마누엘의 신앙, 여러분에게도 충만히 임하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매일매일 순간순간 여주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나와 함께 하시며 승리케 해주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88장.